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와와 와, 와. 와. 오늘 왜 힘이 없노, 어? 가네가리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노? 어? 비 와서 그러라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한 20분만 하고 끝내야 됩니다 워낙 바빠서 음. 여러분들 강산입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제일 맞죠. 내년 총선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해. 자, 왜? 어, 갈가리 뭐? 아, 내일. 내일 총선이 제일 중요한데 간식 안 먹고 가 이거 안 먹고 가 이거 어? 내일 아 내일 <laughs> 내년 총선인데 내년 총선은 박근혜와 윤석열의 싸움이다라고 했는데요. 1년 남겨놓고 박근혜 씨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외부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에, 오늘 무슨 뭐 절에 가신다는데 어, 저기. 대구에 있는 무슨 절인데요 절부터 시작해서 이제 가십니다 내가 한말다 맞다니깐요 그거 하나 오늘 세 가지 얘기할 건데 하나 박근혜 대통령 총선 관련해서는 두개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제 외부활동을 시작하신다 왜 총선 1년 남았으니까 그리고 그게 첫 번째로 두 번째는 총선과 관련해서 김기현이 전광원 부도 나가라 그러죠 어, 너는 우리 당원 아니다 그러고 있죠 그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정가훈이가 윤석열한테 아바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 정가훈이 같이 뭐 교회 따인가 뭔가 아 다시 안 팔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 땡깡인데 그게 뭐냐면은 국민의힘에 아직도 윤석열의 힘 옆에 내가 옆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 거라고. 교회 안 팔면 쥐만 손해지. 정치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정가훈이가 아 교회 안 팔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좀더 논란 시켜가지고 저렇게 하려고 관심 받으려고 왜 국민의힘이 사라지면은 정강원 세력들이 사라지면은 정강원 뭐 먹고 사냐 끝나는 거지. 어, 맨날 정치 얘기 하고 있는데, 그렇죠? 어, 그러니까 김기현이가 너 나가라 그러니까 정강원이가 교회 이제 안 팔겠다 하는 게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 어. 그럼 누구한테 아부하는 거냐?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오케이. 그러니까 첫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 총선과 관련해서. 1년 전인 지금부터, 어, 지금부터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총선 관련해서 김기현이 당대표니까 정강호도 나가라, 어, 이렇게 하는 거고. 세 번째는요, 세 번째 뭐가 있죠? 요즘. 나도 내 용량이 조금밖에 안 돼서, 세 번째 뭐 할까요? 어, 유승민이야? 볼 필요 없어요. 어, 음. 세 번째는 당에 관련해서 두 개고, 좀 지켜봐야 되는 게 있는데, 뭐가 있었지? 내가 시 지금 까먹었네. 어차피 뭐 박근혜 대통령 움직이시는 게 제일 큰 거니까, 네. 그 황교안한테 무슨 뭐... 어 뭐 50억을 줬나안줬나 정광훈이 그런 얘기하죠 그 얘기는 다음에 있을 지방선거 혹은 다른 총선 이런 거 있었을 때 분명히 정광훈이 저런 말할 거라고 사전에 차단해요 그래서 너 나가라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불러라고? 선 얘기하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이랑 윤석열이랑 총선 때 붙는다니까 우리는 무조건 박근혜 쪽이에요 박근혜 대통령 쪽입니다. 아우, 우리 갈갈이 옷만 주고 빨리 가야겠다. 오늘 저기 서초동 가야 되는데, 방송이 20분만 하고 끝낼 거예요. 10시 50분에 끝내고 나갈 겁니다. 12시까지 가야 돼서. 갈갈이 나가자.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사랑해. 오늘 갈갈이 사랑해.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노? 음. 잠잘 기가. 날씨 안 좋아서 그러나. 나가자. 아, 생각한다. 하나 뭐지? 하나 뭐지? 하나가 뭐지? 지금 오늘 딱 볼고 세개 있었는데 뭐지? 밖에 또 동화사에 방문하시네요. 지금쯤 옆에 있겠다. 정강원과 했고. 야, 이거 생각해도 잘안 되더라. 어. 뭐가 있지? 네. 음. 어. 가연도 끝났어. 분위기 음. 파악 못 하고 있는 거. 오! 어. 제가 찍어 놓은 논평 다 맞지 않습니까? 예. 내년 총선은요 박근혜와 윤석열 윤석열과 박근혜 싸움입니다 보세요 이제 하나 있었는데 까먹었어 총선 관련해서는 두개 나머지 하나가 지금 까먹었어. 음. 다가 먹어야 됩니다.다가 아침에 뭘까? <laughs> 나도 지금 <laughs> 어 중요한 게 있었는데 오늘 지금 급하게 방송해야 되는. 청와대요? 뭐 뚫렸어요 청와대? 기사 좀 보고 가자 어우 이 아이패드 느린거 어떻게 해야되냐 전광은 끝났어요 신의식도 나가라 이거야 중요한 거 하나 있었는데 홍주표 아니야 음. 중요한 게 있었는데 아이패드 껐다 켜야겠다 감형사 어저께 많이 했고 박근혜 통께서 움직이시는 게 제일 무섭죠. 에. 아니 나도 나이가 있으니까. 용산도 감청후에 터무니없는 거짓. 음. 곽상도 아 그들 그래. 특가법 내물 피의자일 건. 김기현 다음 주 박근혜 전 대통령 예방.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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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로 속도, 속보 떠버리네. 어? 바로 속보네요. 바로 속보 떴습니다. 동화사에 오시는데 음, 외출하시는데 예, 25분 전 김기현 다음 주 박근혜 대통령 전 예방. 음. 저게 무슨 뜻인지 알겠죠? 음. 감청이나 도청이나, 감청이나 도청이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음. 여러분, 13분 남았네요. 어, 13분 있다 내려가야 되는데, 음, 저쪽 우리 서초동으로 음. 가는데, 수상 거리니까. 아, 요즘 생각도 는데왜뭐 하나 해야 되는데? 야, 박근혜 대통령 일정과 관련해서 제일 급한 거는 제가 아니에요. 가세연의 김세희지김세희 대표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촬영하고 다녀야 될거 아니야. 서초동 오늘 저기 변호사 선임이요. 두장 음. 찍으러 가야 돼요. 음. 잠깐 뭐 있었는데 아왜 이렇게 뭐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기억력이 세개 중에서 두 개밖에 안 돼. 음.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좀 한번 더 봐야겠다. 음. 아침에서 내가 뭐 봤는지 지금 다 뒤에서 보고 있거든요 여공 폭행 검사 취소 모르겠네. 아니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세 어? 가지 딱 생각해서 들어왔는데 두개 얘기하고 첫 번째 박근혜 대통령 이제 청송과 관련해서 활동한다. 딱1년 남은 이 시점에 하고 그래서 절에 가셨대요 대구에 있는 어떤 절. 지금 하고 계시겠네. 어. 두 번째 이제 청송과 관련해서 김기현이 정강원의 막말 있죠 시내식의 막말 차단하기 위해서 얘희들 나가라 이러고 있죠 어. 박근혜 대통령 외출하셨잖아요 지금 옥중생활에 대한 동화사 동화사래요 804의 동화 대구에 있어요 그리고 김기현이 박근혜 대통령 이제 만나시죠 내가 차가 이제 생길 테니까, 요가지고 왔다 갔다 해야겠다. 자, 아, 뭐생각나 맞는데, 어. 자신이 우러김을 인정하는 김소연? 네. 이건 뭐야? 여기 김소연이가 문가식한테 저러는 줄 아세요? 응? 가영숙 쪽 사람들 데리고 오는 거야. 야 글은 내꺼에 놓고서는 어. 만불리 방송 보고 있냐 어. 아 지금 저기 세개 중에서 하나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뭔가 있겠지. 어. 만물리 방송 내용이라도 있잖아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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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물리 컨내용이라 했어. <있어>. 강원세를왜 <laughs> 이렇게 싫어하냐고? 정가훈이가 박근혜 동료 배신 때린 세력이에요. 피하지백조 합시다 어. <laughs> 아아제 한계가 생각이 안 나. 지금 50분에 이거 끄고 갈 거예요. 지금 어. 7분 남았다고? 어. 왜 틀었냐고? 빡근의 통이 움직이시니까 아 뭐지? 뭐 있었는데. 아, 생각 진짜 안 나네. 어서 오십시오. 사과 사과 옥방입니다. 연세대 기부할 생각이요? 기부해야죠 돈 많이 보면. 음. 5분 남았는데 서초동까지 12시까지 가야 돼요. 인사하고 끝나자고? 기다려봐요 좀 단어 몇 개만 보면은 생각날 것 같은데 오늘 사가변호사 변호사가 가이변호가가가서 경호사 사무 갔다가 그 다음에 신도림, 음, 신도림 가서 운전면허 시험 보고 오겠습니다. 그때 비 오는 날이냐? 아, 시험 보는 날이. 포장마차에서 오뎅 소주 팔았다고. 절레절레. <laughs> 음. 음. 가리가리는 벌써 간식 한 봉지 먹고 나갔고. 아 도저히 생각이 안 나네 응. 교회를 담보로 벼랑크 승부수 던지는 거 편의점이 빠르긴 빨라 응. <laughs> 아니, 아, 저, 진짜 생각이 안 나. 오늘 세 가지 준비했는데, 내용량이 이거밖에 안 되나 봐. 음. 51분이 나가야 되는데, 두 가지만 준비하라고한 개라고, 아, 하지 말자. 어차피 갔다가 가면서 또뭐 생각나겠지. 어. 생각 나왔지 여러분들 응. 면허 시험이요 면허 시험은 그 추후에 있는 거고 하... 도저히 기억이 없단 말이야. 응. 갈갈이 간식 줬고 오늘 육개장 이어서 먹으면 되고 어, 여러분들 방종하겠습니다. 서초도에서 보든 어디서 보든 한번 해야 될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음.